MC 위주로 찍어주세요.
네.
스타 MC거든요. 스타 MC라.
저기 굉장히 바쁘세요.
네.
아, 저기 죄송한데 그럼 요리 도구 좀 세팅해 주시죠.
야, 조연출! 야, 조연출!
네,
빨리 여기 있으세요. 아, 말을 해주셔야 돼. 아, 요리 도구가 있어요.
야, 조연출 지금 바쁘셔. MC.
아, 저 지금 시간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빨리 슬레이트 쳐야 될 거 아니야, 조연출. 뭐 하는 거야?
아, 슬레이트.
빨리 들어가서 쳐. 빨리 빨리 빨리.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Ready.
Ready.
슛. Go.
나빠져.
아, 제가 되게 여기 조연출 좀 마음에 안 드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지금 되게 바빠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요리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은 니엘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요리는요, 바로 본연 그대로의 레시피 그대로 만드는 라면입니다. 여러분 같이 함께할 요리사 최창조 씨를 모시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라면만 20년 동안 끓인 최창조입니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18살입니다.
20년 동안 라면을 끓이셨군요.
네.
네, 그러면 수돗물을 넣는 게 좋은지 정수기 물을 넣는 게 좋은지 과연 어떤 게 좋은지 과연 미식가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식가.
미식가님 나와주세요. 네, 미식가 유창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미식가님.
네.
수돗물을 넣는 게 더 맛있나요? 정수기 물을 넣는 게 더 맛있나요?
그래서 제가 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 맛이 나는지 지금 해주시나요?
물맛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정수된 물맛. 이거 정수기에서 꺼낸 건가요?
네.
어쩐지 정수된 물맛이 나네요.
잠시만, 잠시만. 한번 수돗물도.
아, 맞아요.
아니, 수돗물.
맛있네요.
아, 이건 냄새부터.
아, 그래요?
수도 냄새 나요. 정수된 물이 라면 끓이기엔 더 좋아요.
아, 정수된, 그럼 저희는 정수된 물을
알겠습니다.
그럼 우선 물을 끓입니다.
네.
그럼 끓일 때까지 저희 잠깐 토크를 좀 하도록 하죠.
저 죄송한데 좀 빨리 진행해 주시겠어요? 진행해 주세요.
저희 피디님, 물이 끓어야
네.
네.
진행하거든요.
그러면 피디님 물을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말이 너무 많아요.
그럼 물 안 끓였는데 합니까?
합니까?
라면은 물 안 끓이고 먹어요?
아니, 물을 미리 끓여놨어야지.
피디님은?
야, 조연출!
조연출 어디 있어요? 조연출.
조연출 어디 있어요, 여기?
야, 조연출! 야, 조연출 와봐.
조연출이야?
네, 일로 와봐.
야, 조연출 와봐. 아, 왜 물 미리 안 끓여놨어?
물을 미리 끓여놔야지.
야, 너 방송 한두 번 하냐?
아니, 요리 프로는 처음부터 다 시작해야 돼요.
그래.
물도 그때 준비하고 조연출이 준비하면 안 됩니다.
좋아요.
지금 거의 물이 끓기 시작했는데, 이게 중요해요. 계란을 깔 때 포인트.
제가 그래서 계란 까는 손놀림이 딱 좋아요. 이렇게 딱 해서 딱 이렇게 흰자부터 내려가야 돼요.
흰자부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지금 물이 되게 끓고 있습니다.
야 MC, 야 MC. 아, 죄송합니다.
야, MC?
미안합니다.
무모하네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4분 30초. 4분 30초 동안 저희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갖고 왔어요.
이건 뭐죠?
제가 20년 동안 이걸로 라면 끓였어요.
이것에 이름을 붙여주자면
콕집이, 콕집이.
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왜 이렇게 하시는 건지.
이게 라면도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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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네. 아, 라면이 약간 생명이 있군요.
그쵸. 꼬들꼬들해지려면 살짝 이렇게.
아, 이렇게 열어놔야 되는구나. 저희가 여기서 이때쯤에 저희가 다른 미식가 한 명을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 미식가 나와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식가님은 이 냄새를 한번 맡아보시고 어떤 향이 나는지.
네.
얼굴로 맡고
저는 미식가는 원래 그래요.
피부로 느껴봐요.
제가 아직 제자인데 스승이 아직 저 어리다고 못하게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네, 그럼 이쪽으로 오셔서
오직 스승만 가능하다고.
얼굴 여기로 대세요.
오직 스승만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잘 더 가까이 오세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한 이 정도? 둘, 셋.
아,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스승님? <laughs> 완벽해요?
완벽해지고 있습니다.
3분 30초!
자, 3분 30초.
이제 달걀은 4분.
이제 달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달걀을 흰자부터 넣어야 된다고 분명 말씀하셨거든요.
중요해요. 이거 여기에 라면이 달려 있어요. 정말 반찬을.
<laughs> 저기
아니요! 라면이 꼬들꼬들할 때 먹어야 돼.
네, 알겠습니다.
10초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집중!
네, 10, 9, 8, 7, 6, 5, 4,
카운트다운입니다.
이제부터.
3, 2, 1, 2, 1, 1.
아, 흰자부터 들어갔나요?
네, 제가 정확히 봤는데 흰자부터.
네, 흰자부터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리플레이 한번 해보십시오. 흰자부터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빨리 닫아주셔야 돼요, 이거.
이거 계란 안 풀고요?
안 풀어요. 이따 풀어요, 이따.
안 풀어요?
20초에 풀어야 돼.
20초요? 여러분 다 같이 카운트 다운 해주세요. 5, 4, 3, 2, 1, 1, 땡! 땡!
아, 끝났습니다.
고요. 자, 이제 요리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4분 30초 요리를 했고요.
아, 와.
과연 라면의 맛이 어떤지 두 미식가님께 한번 시식을 한번 저와 같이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MC는 먹지 말고 진행만 하세요.
네, MC는 먹을 줄 알아요. 진행만.
저 먹지 말라고요?
네, 먹지 말고. 아, 이러면
이 너무
면이 굉장히 쫄깃쫄깃하네요. 그냥 이 콕집이로 해서 그런 거지.
<laughs> 네, 콕집이가 좀.
네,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본연 그대로 레시피대로 끓인 그런 우리 라면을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신 소감 어떠신가요?
매우 맛있고.
네, 함께 하신 소감 어떠신가요?
아, 저도 이렇게 방송을 처음 해봤는데요.
네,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더 불러주신다면 다른 요리 해볼게요.
저도 매주 한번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매주 드시려고요?
여기서 식사하고 하시려고요?
네, 정말 맛있고.
저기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신나는 방송 우리 라면 방송을 함께 하셨습니다. 네, 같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하면 우리 라면 안녕히 가세요.
하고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지금까지 우리 라면 안녕.
우리 라면 안녕. 바이바이.